네, 사랑하는 유씨엠 마태복음 쭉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끼니를 펴지 않아도 마태복음은 계속 가고 있어요. 벌써 12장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는 우리 유씨엠 됐으면 좋겠습니다. 12장 여러 가지 스토리가 나오는데 오늘 수요일 본문 12장 22절부터 37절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예수께 나와요. 그리고 예수께서 이 사람을 고쳐줘요. 그리고 고침을 받습니다. 엄청난 문장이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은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그러니까 성경에 너무 흔하게 자주 나와서 우리가 쉽게 지나치지만 사실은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예요. 눈이 멀었고 말을 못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갑자기 보게 되고 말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와. 근데 이 놀라운 일, 엄청난 일이 일어났는데 이게 어떻게 일어나게 됐냐는 거예요. 성경은 이 사람이 눈 멀고 말 못하게 된 이유를 명확하게 말합니다. 뭐냐면은 귀신 들렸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문제의 핵심을 정확하게 아셨어요. 그리고 고쳐주셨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은 귀신을 쫓아내신 거예요. 뒤에 바리새인들의 말을 보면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셨다는 걸요. 그러니까 심지어 바리새인들도 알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고쳐주신 게 아니라 귀신을 쫓아낸 거라는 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하신 게 아니라 귀신을 내쫓으신 거예요. 그랬더니 눈이 뜨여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이사야의 예언들을 성취하면서 그분의 일들을 복음서를 통해서 나타내고 계세요. 맞아요. 예수님은 항상 우리 문제의 핵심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 삶에 벌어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의 핵심은, 이 근본 원인은 바로 영적인 거라는 거예요. 내 삶에 있는 수많은 문제들, 가족과 재정과 관계와 건강과 진로, 나의 감정, 우리가 말 못하고 눈먼 사람과 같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지 않은 나의 삶의 수많은 영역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있죠. 예수님은 이것을 가리켜서 정확하게 콕 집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영적인 문제다. 귀신 들렸기 때문이야. 여러분, 근본 원인을 제거하지 않은 채 행동만 바꾸는 거, 상황만 회피하는 거, 일단 그냥 넘어가는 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기저귀에 똥을 막 이만큼 쌌는데 로이가 그걸 갈아주지 않고 그냥 창문만 열어주고 페브리즈 뿌리고 바지만 갈아입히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기저귀를 갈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저귀를 찍찍이 떼서 갈아가지고 척척척 해서 돌돌 말아서 찍찍이 탁 붙여갖고 이 똥을 결박을 해가지고 갖다 버려야지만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너무나 많은 문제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 오늘 마태복음 12장에서 주님 말씀하세요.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나게 중요한 말씀하십니다. 뭐예요? 성령. 바로 성령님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예. 여러분, 성령이 임해야 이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해야 복음이 전달되고요. 성령이 임해야 자유를 얻고 성령이 임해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울 때 우리 삶에 돌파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는 정신 승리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애써서 이겨내고 문제들을 그냥 견뎌내고 간신히 그냥 이긴 척, 승리자인 척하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강한 자를 실제로 결박하고 실제적인 돌파를 우리 삶 가운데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거고 기독교인의 삶이고 크리스찬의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아멘. 믿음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믿는 Christianity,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기도합시다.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된다는 거예요. 12장 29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결박한 후에 그 집을 강탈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간을 강탈한다는 것입니다. 세간이 뭐예요? 살림살이. 다시 다 털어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되찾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단에게 빼앗긴 수많은 것들, 아니 빼앗긴 줄도 모르고 그냥 바보같이 살고 있는 것들, 원래 그냥 그런 건 줄 알고 속고 있는 것들, 여러분 전부 다 뺏어오라는 것입니다. 언제? 성령을 힘입어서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할 때, 그리고 바로 그때 다시 말하게 되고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닫혔던 문들이 열리게 되고요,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것들 전부 다 뺏어옵시다. 사단이 전부 다 뺏어갔어요. 우리 먼저 가서 사단을 결박을 하고 빼앗겼던 모든 살림살이를 다시 뺏어오는 거예요. 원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것들, 그 모든 축복들, 기쁨, 즐거움, 평화, 그 행복, 자유함, 우리가 그것들을 전부 다 다시 뺏어오자는 것입니다. 아멘? 사단에게 빼앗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다시 뺏어오고 성령 충만함으로 날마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마땅히 누려야 할 삶을 살면서 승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UCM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